와, 아니 80%나 공제해준다고요? 이렇게나 많이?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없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쑤콩입니다. 2022년도 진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연말이 되면 우리에게 소리 없이 슥 다가오는 것이 있죠. 그건 바로 연말정산. 13월에 월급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딱 1년 전에 연말정산 환급 많이 돌려받으셨나요? 아니면 오히려 뱉어내셨나요? 저는 이만큼이나 돌려받았는데요. 이런 세금도 더 꼼꼼하게 챙기는 사람들이 더 돌려받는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 한번 연말정산에 대한 깔끔한 정리와 제가 연말정산을 더 많이 돌려받기 위해 하고 있는 꿀팁들을 마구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사람만 세금 덜 낼 수 있다고요. 첫 번째, 연말정산을 잘 하려면 이 두 가지 단어는 꼭 알고 있어야 되죠. 그건 바로 소득공제, 세액공제. 저도 이런 용어 설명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 단어 뜻을 내가 굳이 알아야 돼? 라는 생각이 들면서 용어 설명을 누군가 해주면 막 따분해지더라고요. 하지만 이 두 개의 단어만큼은 반드시 알아야 하기 때문에 정말 쉽고 간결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득공제인데요. 소득공제란 내가 번 금액, 나의 소득에서 이만큼 빼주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연봉이 5천만 원인데 소득공제를 받게 되면 나는 5천만 원의 연봉자가 아니라 그보다 작은 4천만 원 또는 3천만 원의 연봉자로 해주겠다, 이런 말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 그 이유는 소득 구간에 따라서 매겨지는 세율 자체가 달라요. 고소득자일수록 세율이 높게 매겨지기 때문이겠죠. 소득 금액에서 소득공제 받은 금액을 빼면 과세표준이라고 하는데요. 이 과세표준에서 세율, 정해진 세율을 곱하게 되면 산출세액이 나와요. 여기서 산출세액이 뭐냐? 정말 쉽게 내가 내야 할 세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단어는 세액공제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자, 세액공제란 아까 말한 산출세액에서 빼주는, 감면해주는 금액을 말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산출세액이 100만 원이 나와서 세금을 100만 원 내야 되는데 너는 세액공제 60만 원 받을 수 있으니까 세금을 100만 원에서 60만 원 뺀 40만 원만 내. 이런 의미죠. 한마디로 세금을 감면해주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쏙 되셨죠? 소득공제, 세액공제 반드시 알아야 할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다들 궁금해하시는 그럼 소득공제, 세액공제 많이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인 소득공제, 세액공제 많이 받을 수 있는 팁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무조건 도움이 될 거예요. 소득공제, 세액공제 꿀팁 첫 번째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소득공제입니다. 신용카드는 소득공제율 15%, 체크카드랑 현금영수증은 소득공제율 30%인데요.
단 나의 연봉의 25% 이상을 썼을 때 그 초과분에 대해서만 공제를 해주는 것이랍니다. 그러니까 내 소비가 연봉의 25%를 넘었는지 아닌지 먼저 체크해 봐야겠죠. 넘지 않았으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요. 자, 이런 경우에는 딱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겠죠. 첫 번째, 총급여액의 25%를 초과한 경우와 두 번째, 총급여액의 25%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 이 두 가지 경우에 만든 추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총급여액의 25%를 초과한 경우. 신용카드보다는 소득공제가 많이 되는 체크카드와 현금영수증 사용이 유리하답니다. 그러니까 이러신 분들은 오늘부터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사용을 늘려보자. 두 번째 케이스인 총급여의 25%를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25%를 채우려고 과소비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만들면 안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청약통장, 연금저축, IRP 등으로 세액공제를 많이 받도록 만드는 것이 유리하다. 좀 더 자세하게는 잠시 후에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홈택스 홈페이지에 연말정산 미리 보기로 지출 내역을 확인하고 나에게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자. 그리고 내 연봉의 25% 이상을 사용했다 하더라도 무한한 금액으로 공제해주는 것이 아니라 공제 한도가 존재하는데요. 7천만 원 이하 300만 원까지, 7천만 원 초과 250만 원까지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생각을 조금 덧붙이자면 소득공제 받으려고 많이 쓰는 것도 좋은 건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이미 공제 한도를 초과했다면 올해 12월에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달만 기다렸다가 1월에 사는 것이 더 효율적인 절세 방법이란 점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주택청약 종합저축, 일명 청약통장인데요. 청약을 통해서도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죠. 아마 대부분 청약통장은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혹시 나 없다 하시는 분들은 당장 만들어 두시길 바랍니다. 총 급여액 7천만 원 이하이면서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연납입금 240만 원 한도에서 최대 40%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240만 원의 40%인 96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청약통장을 만든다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240만 원을 12달로 나눠서 매달 20만 원씩 저축을 하는 것이 좋겠죠. 금액까지 딱 알려드렸습니다. 당장 만드세요. 세 번째, 의료비입니다. 병원에서 발생하는 의료비의 경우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의료비 세액공제는 근로자 총급여액의 3% 초과 지출액부터 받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는 연봉이 적으신 분에게 몰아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3%라는 금액을 넘기기 위해서는 연봉이 낮으신 분이 유리하기 때문이죠. 우리 가정 의료비도 한번 계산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번 연도 달라진 연말정산입니다. 올해 하반기 7월에서 12월까지 6개월 동안 사용한 대중교통 소득공제율이 40%에서 80%까지 상향이 됐다고 해요. 진짜 2배나 올랐더라고요. 단 택시는 안 되고요. 대중교통만 해당된다는 거.
저처럼 뚜복이인 사람들에겐 너무 좋은 혜택이겠죠. 다섯 번째, 연금저축펀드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이외에 나의 노후를 위해서 개인이 직접 준비하는 개인연금이 있죠. 개인연금 중에서도 연금저축펀드에 대해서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연금저축펀드는 증권사에서 계좌를 개설해서 내가 직접 채권, ETF 등 다양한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데요. 연금저축펀드는 노후를 내가 직접 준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연말정산, 세액공제 혜택까지 있답니다. 연 납입 한도는 1,800만 원이고 그 중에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한도는 700만 원이거든요. 이 700만 원은 IRP 개인형 퇴직연금 기준이고 연금저축의 공제 한도는 400만 원까지랍니다. 정리를 하자면 IRP와 연금저축 합해서 최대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한도가 700만 원까지니까 연금저축에 400만 원을 넣었다면 IRP에서는 300만 원까지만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연봉 5,500만 원 미만의 경우에는 공제율이 16.5%로 최대 115만 5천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고요. 연봉 5,500만 원 초과이신 분들은 공제율이 13.2%로 최대 92만 4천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답니다. 세액공제니까 그냥 여러분에게 이 돈만큼 여러분에게 떡하니 준다는 말인 거 다들 아시죠? 그리고 내가 연금저축 상품을 통해서 수익이 발생을 해도 지금 당장 세금 떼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과세이연이죠. 한마디로 세금 부과하는 것을 미룬다라는 뜻인데요. 그리고 나중에 노후에 연금 수령 시 세금을 내야 할 때에도 세금을 적게 떼는 저율 과세 혜택도 있답니다. 저 또한 나의 노후 준비, 미래 준비뿐만 아니라 연말정산을 많이 돌려받기 위해서 연금저축에 올해 400만 원을 납입했는데요. 연금저축에 어떤 상품을 매수하면 좋은지는 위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연금저축의 경우 최대 400만 원까지 공제 혜택이 있는 것이지 꼭 400만 원을 다 넣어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조금이라도 납입하고 세액공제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연금저축에 이미 400만 원 입금을 했고 그래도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IRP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에 최대 300만 원까지 납입하셔서 세액공제 혜택을 누리시길 바랄게요. 그러나 이렇게 많은 혜택을 받는 연금저축 IRP의 경우 중도 해지를 할 경우에 지금까지 받았던 혜택들 다 물어내야 하니까 꼭꼭 여윳돈으로만 납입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연말정산 꿀팁에 대해서 한가득 풀어보았는데요. 혹시 올해 이런 것들 잘 챙기지 못했다 하더라도 이것을 미리 알고 있으면 내년에 좀 더 챙길 수 있고, 아는 것이 힘이니만큼 앞으로는 세금 관리도 잘해서 내지 않아도 될 세금은 낼 일이 없게 만들어 보자고요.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세금 관리도 꼼꼼히 하는 재테크인이 되어보자고요. 그럼 다음에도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